사실 이 피켓을 들고 다니고 거리에서 우리가 전도지 뿌리는 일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미련한 거예요. 전도에 미련한 것이라고 했는데 어, 참 weird한 모습이다. 우리가 영어로 많이들 얘기하죠. weird한 모습. 그 버지니아에 가시면은 맥린 Bible Church가 있어요. 어, Jewish 목사님이에요. Messianic Jew. 이름이 론 솔로몬 목사님. 대학생 때 마약 중독, 도박 중독에 빠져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길거리를 지나가다가 저 같은 길거리 전도자가 전해준 전도지 한 장을 받아들고 스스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중에 신학교까지 가고 교회 개척했는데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모여들어서 지금 주일 출석이 만 명이 됐어요. 그러니까 노방전도자가 무심코 전해준 전도지 한 장이 그런 놀라운 결과를 일으켰는데 그 전도자에게는 그 결과가 눈으로 보이지 않았어요. 어, 교회 안에 결과주의가 있습니다. 그거 다 버리지 않냐, 눈앞에서 어, 확인되어지지 않지 않냐, 양육은 어떻게 할 것이냐, 결과주의 이거 어, 좀 생각을 해볼 문제입니다. 실제로 그 놀라운 예가 스데반의 경우입니다. 스데반. 복음 전하고 돌 맞아 죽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 숨어 있었던 사울이 그렇게 쓰임 받을 줄 스데반 눈에는 결과가 어, 보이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위대한 복음 전파자를 하나님이 세우시잖아요. 아멘. 오늘 여러분들의 무심코 전해준 전도지 한 장이 그들이 받지 않을지라도 혹시 모르겠어요. 마지막 시대에 사도 바울과 같이 쓰임받을 자들이 있을 수도 있다, 없다? 있다. See with me how great is our God. Oh, see how great, how great is our God.